자, 편안하게 눕습니다. 네, 내 몸이 지금 편안하게 누워져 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. 팔, 다리도 조금씩 움직이고, 그래서 척추도 그렇고 내게 어떤 자세가 가장 편안한지 스스로 자기가 한번 맞춰보세요. 네, 각자만이 알 수 있는 자기의 편안함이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호흡을 한번 바라보고 관찰해 보겠습니다. 우리 바다의 파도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우리 몸에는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. 자신만의 그 흐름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들어오고 나가고. 이렇게 누워서 자기 몸을 바라보면 그 호흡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게 잘 보이는 부위가 있어요. 거기가 어디가 좀 내 몸이 잘 보이는지 그것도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저는 주로 배를 바라보는데요. 제 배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것을 봅니다. 여러분 어디가 잘 보이시나요? 네. 몸 구석구석을 한번 이완을 해볼까요? 자, 우리 머리부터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우리 두피에 힘을 뺀다고 생각하고 두피에 힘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그리고 내 이마에도 힘을 빼보겠습니다. 후. 그리고 내 콧구멍에도 숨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힘을 주고 있어요. 내 콧구멍에도 이와 힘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자, 혹시 콧구멍에 힘을 뺄 때 내 몸의 다른 어느 부위에서 힘이 같이 빠지는지 그것도 한번 관찰을 해보겠습니다.
저는 광대뼈 안쪽이랑 입 위에가 함께 힘이 빠지네요. 네. 그리고 이마도 힘이 함께 빠지고요. 네. 미세한 움직임이어서 자세히 아름답게 좀 바라보는 눈을 키워보겠습니다. 내 몸에 호기심을 가지고 좀 바라보겠습니다. 따뜻한 호기심을 가지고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나, 어떻게 이완하나 이렇게 하면서 따뜻한 호기심을 가지고 한번 바라보세요. 그리고 이번에는 얼굴 전체의 힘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하다가 집중이 안 되고 다른 생각들이 올라오면 아, 생각, 생각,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고 있구나를 떠올리면서 후 하고 숨을 내쉬어 보겠습니다. 그 호흡과 함께 그 숨을, 생각들을 후 밖으로 내보내도 되고 내려놓아도 좀 좋습니다. 호흡으로 지금 현재 좀 집중하는 거, 이거를 자꾸 연습을 해볼게요. 이번에는 목, 그리고 내 양 어깨, 뒤에 견갑골, 후, 그리고 양쪽 팔꿈치, 양쪽 손목, 양손, 손가락 사이에 있는 근육들, 후 하고 내 몸을 이완할 수 있게 공간을 좀 내어줍니다. 그리고 내 척추, 내 골반, 그리고 양쪽 고관절, 후. 또 생각이 올라오면 생각, 생각, 생각하고 후 하면서 나의 생각을 보다는 내 몸에 좀 집중하는 마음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.
내 양쪽 무릎, 그리고 발목, 내 발바닥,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들. 후. 주변에 혹시 들려오는 소리가 있다면 이게 무슨 소리다 하고 이해하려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들려오는 소리 그 자체에 집중을 해봅니다. 그리고 후 하고 내보내고 다시 내 몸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. 내 호흡에 집중을 합니다. 내 호흡을 바라봅니다. 저절로 들려오는 소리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랬을 때 이거는 무슨 소리다 하고 막 이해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보다 그냥 아, 소리, 소리 하고 다시 자신의 호흡으로 가지고 옵니다. 들이쉬고 내쉬고 자신만의 그 호흡의 흐름을, 리듬을 따라가 봅니다. 잠시 침묵 속에서 호흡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시 이쪽으로 저의 소리에 주의를 둡니다. 양손을 한번 비벼볼까요? 양손이 온기가 느껴지도록 비벼보겠습니다. 자, 비빈 다음 내 눈 위에 딱 올려놓습니다. 그리고 그 에너지를 내 눈, 하루 종일 많은 것들을 보느라 애쓰는 내 눈에 쉴 수 있게 그 온기를 좀 가져다 둡니다.
다시 양손을 비워볼까요? 그리고 자기 몸을 구석구석 쓰담쓰담 해줍니다. 고맙다, 고맙다 말도 하면서요. 쓰담쓰담. 자, 내 몸 구석구석 구석구석 고맙다, 고맙다, 고맙다. 다시 편안하게 몸을 바로 하시고 천천히 호흡합니다. 내 호흡을 바라봅니다. 천천히 눈을 뜨고 이곳으로 돌아옵니다.